우린 지난번까지 광장에서 나타나는 기독교를 보면서 좀 혼란스러워하는 우리 현상을 좀 다뤘어요. 저는 뭐가 옳고 그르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기를 바랍니다. 그 이슈 자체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정치와 종교와의 관계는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것이 우리의 사실 큰 주제입니다. 이것을 촉발한 것이 광장에서의 우리 전광훈님 그분과 함께하는 어떤 정치적인 행위였지만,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니까 지난번에 우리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정치와 종교라고 하는 거가 정교 분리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한 번도 분리된 적이 없었다. 정치와 종교는 늘 엮여 있었다. 그러나 적어도 정치와 종교에 대해서는 세 가지 유형 정도 볼 수 있는데 계속 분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리형과 아니다, 종속될 수밖에 없다. 또는 분리된다고 말하면서 종속하는 어느 쪽이든지 간에 종속형이 있을 수 있고, 아니다, 이건 종속이 아니고 분리도 아니고 양쪽은 각각의 영역, 고유의 영역이 있지만 사람 사는 일이기 때문에 서로 보완해 나가야 된다고 하는 보완형 세 번째 정도가 있다라는 얘기까지 우리가 지난번에 나눴어요. 그렇다면 뭐 이 세 가지를 각자 자기의 가치관에 따라서 뭐든지 결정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는 이 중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가 하는 얘기가 우리의 관심입니다. 뭐 각자 자기 생각을 얼마든지 개진할 수 있지만 기독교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게 지금 우리의 관심사항인 거죠. 그렇다면 기독교가 도대체 뭐냐부터 잠깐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기독교는 영어로는 Christianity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말로는 기독교 이렇게 하면 기독교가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세요. 기독교가 뭔지. 근데 Christianity를 직접 번역한 말은 크라이스트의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크리스찬이라는 말에다 이제 그게 발전하면서 Christianity 이렇게 된 건데요. 그래서 이 뒤는 뭐 종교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교라고 얘기하는 게 정확한 번역입니다. 근데 이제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중국어로 번역할 때 기독이라고 번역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올 때 이 중국으로부터 중국의 한자 문화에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만 하더라도 그래서 기독교라는 말을 썼는데 기독교라는 말은 원래 그리스도교랑 같은 말이다. 이게 한자 표현이다. 이것이. 그래서 Christianity라는 게 이제 기독교예요. 그렇다면 기독교의 핵심은 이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분이 핵심이라고 하는 건 뭐 금방 알 수 있겠죠. 그럼 이 크라이스트가 누구냐? 크리스토스라는 단어는 헬라어고 크라이스트는 영어인데요. 이 헬라어의 히브리어는 구약엔 이거를 메사이아, 메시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메시아, 크리스티아노스, 그리스도, 기독 다 같은 단어입니다. 어떻게 번역했냐, 히브리어냐, 헬라어냐, 영어냐, 중국어냐에 따라서 그게 다를 뿐이죠. 다 같은 거예요. 상식. 그죠? 그러면 성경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얘기냐, 기독교는 뭘 얘기하고 있는 얘기냐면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였다.
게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가 도대체 뭘 얘기했느냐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렇겠죠? 그럼 예수가 뭘 얘기했느냐? 그건 예수님 스스로 말씀하신 거에서 찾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은 거를 핵심적인 구절로 얘기하기도 하지만 그 구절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요한복음 3장을 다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3장을 다 이해하지 않고 아주 요약된 구절이 하나 있는데 그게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가복음 1장 15절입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 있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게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기독교, 예수님의 사상의 핵심 사상입니다. 오늘 제가 이런 얘기를 다 자세하게 할 수는 없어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오늘 우리가 논의하려고 하는 내용의 기본이 되는 이야기들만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이 예수께서는 오셔서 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굉장히 가까이 왔다. 실제로는 하나님 나라 도래하고 있다, 지금. 막 덮쳐오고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인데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계속 그것만 가르치셨어요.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은 천국이라고 하고 있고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 나라라고 얘기했지만 Kingdom of Heaven, Kingdom of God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만 얘기하셨어요. 그걸 가르치다가 예수께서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이유는 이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기 위해서, 여기 막 가까이 온 게 아니라 당도하게 도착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게 이제 기독교의 핵심적인, 예수님의 핵심적인 사상입니다. 이게 도대체 정치랑 무슨 상관이냐? 얘기를 좀 해야죠. 그러려면 먼저 예수님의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거, 기독교라고 하는 게 이 네 가지 정도 진리를 가지고 얘기를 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정말 짧게 기독교를 설명해 드리는 건데 이거 하나하나만 가지고도 수십 시간 논의를 해야 될 만큼 논의할 내용은 많아요. 근데 단순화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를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단순한 얘기는 아니에요. 이 속에 굉장히 심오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렇잖아요. 진리는 늘 심플해요. But profound, 심오합니다. 단순하게 표현할 수 있지만 근데 그 뒤에는 심오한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심오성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없고 단순성에 대해서만 좀 얘기를 단순하게 얘기한다면 기독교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게 첫 번째 출발점입니다. 이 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인격적 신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계획을 하고 창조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이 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죽음을 피할 수 없다. 이 죽음은 살아있는 동안도 죽음을 맛보고 살다가 결국은 죽게 된다. 근데 이 죽음의 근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데서 온 것이다. 라는 얘기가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하나님 너무 사랑하셔서 이걸 내버려 두실 수 없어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것도 아들이라는 표현도 사실은 상징적 표현이에요. 하나님에게서 하나님 무슨 아들을 낳겠어요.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얘기할 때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가장 소중한 분, 그 자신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길을 여셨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죽으신 거는 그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그래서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그 죄과 그 책임, 그 책무를 해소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예수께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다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네 번째는 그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일 때 구원을 얻게 된다. 그러니까 구원을 얻는다는 게 뭘까요? 죽어서 천당 간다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천당도 가겠죠. 근데 천당 가는 거는 나중에 죽고 난 다음에 얘기고, 살아있는 동안도 구원을 이미 누리기 시작하는데 그 구원은 뭐냐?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독교의 아주 핵심적인 얘기예요. 그럼 여기 무슨 하나님 나라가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독교를 요약하지만 이거를 하나님 나라로 당연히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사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기독교를 잘 설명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실은. 자, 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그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는데 이거는 온 우주를 총괄하는, 온 우주를 포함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 나라를 부정하는 인간의 나라는 고통을 피할 수 없다. 근데 이 하나님 나라를 인간들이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부정하는 인간의 나라는 고통을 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생명, 사랑, 정의, 지혜 이 모든 것의 근원이신데 그 하나님을 부인해버리고 인간이 인간의 자신의 지혜, 자신의 사랑, 자신의 정의를 가지고 서로 살려고 하니까 인간의 나라는 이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아까 위에서 표현한다면 이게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말이나 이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말을 죽음을 현재적, 미래적 죽음을 다 생각한다면 그건 고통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간 사회는 이렇게 우리의 사회는 고통이 늘 가득 차 있다. 좀 이따 좀 더 설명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두고 보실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메시아이신 예수께서 오셔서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시작했다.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는데 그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게 아니라 이미 시작하셨고 그걸 완성시키실 것이다. 마지막으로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를 메시아로 정말 받아들인 사람들은 완성의 날까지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낸다. 그거 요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죽어서 천당 갈 거니까 난 교회 가서 예배만 드리면 돼. 이런 게 기독교가 아니고요. 기독교는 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가 완성되는 날까지, 그가 죽거나 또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거겠죠. 올 때까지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은 뭐예요? 인간의 나라죠. 인간의 나라 속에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인간의 나라 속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주권을 살아낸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내용이 실제로 세상과 정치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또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조금 더 정치적인 언어로, 정치적이진 않지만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논의를 좀 더 잘 발전시킬 수 있는 말로 발전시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셨다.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이 주권, 이건 정치적 언어라고 말할 수 있는 단어죠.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네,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는 인간의 모든 생명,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왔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지혜와 사랑과 정의와 이 모든 것의 근원이며 기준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이 뭐예요? 정의가 뭐예요? 지혜는 뭡니까? 이런 게 수많은 사람들이 질문하는데 이것의 근원이 누구에게 있다고 얘기하냐면 성경에서는 적어도 이게 하나님에게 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근원과 기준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얘기죠. 이거를 이 주권 개념으로 얘기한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권을 가지신 분이시고 이 모든 권위는 세상에 있는 많은 다른 권위들도 있는데 그 권위는 사실은 하나님이 위임한 것이라는 겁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단순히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세상의 모든 많은 권위들이 있어요. 뭐 회사에도 권위가 있고 사회에도 권위가 있고 학교에도 권위가 있고 수술실에도 권위가 있고 극장에서도 우리가 어떤 공연을 할 때도 또 권위가 있어요. 누군가 그걸 지휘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권위가 하나님이 위임하신 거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부정하는 인간은 고통을 피할 수 없는데 인간의 사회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간이 찬탈한 데서 기인한다. 그 인간 사회에 수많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 수많은 문제들이 왜 나타나냐면 이 하나님을 자신 개인의 삶에서 몰아내고 우리 사회와 문화 속에서 몰아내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집체적으로 인간이 주인이 돼서 살아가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엔 뭐가 되냐면 사랑이든 정의든 지혜든 힘이든 이것이 전부 자기가 각각 자기가 해석하고 주장하는 대로 이해되고 그렇게 사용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사람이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역사는 그리고 우리들의 삶은 뭘 보여줘요, 여러분? 불행하게도 힘 있는 자가 정의를 얘기하고 힘 있는 자들만 사랑할 수 있고 결국 정의는 승리한 자의 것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약자는 끊임없이 고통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문제가 있는데 이 수많은 문제의 근원을 기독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인인데 그 주권을 인간이 창탈하고 인간이 하나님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 노릇을, God play, 신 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긴 답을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약자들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 이 세상의 민낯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깨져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세상은 원래 정상적으로 아름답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세상이 깨져버렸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인류 역사에 끊임없이 존재해오고 있어요. 오늘날도 이런 문제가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게 나라를 이거 어떻게 끌고 가야 되냐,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야 되냐에 대해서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달라요. 다 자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떤 기준도 권위도 사실은 없어요. 다 자기가 권위예요. 그러니까 끊임없는 분열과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광장의 기독교로 돌아가고 싶은 게 아니고요. 저는 이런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 역사를 오늘 좀 얘기하고 싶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지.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현재의 문제를 얘기하겠지만 현재보다는 우리가 지나왔던, 우리 인류가 지나왔던 역사를 조금 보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오늘날은 모든 사람이 참 평등하지만 이 인권이 그냥 거저 얻어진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 역사를 조금 여러분들하고 좀 보고 싶어서 제가 한 스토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노예제도입니다. 이게 불과 몇백, 150년 전, 200년 전만 해도 노예제도는 인류 사회 지금까지 기본이었거든요. 그 얘기 잠깐 보실까요? 보고 넘어가죠.
당시 성인 노예 한 명은 총 3자루나 면직물 1.8m 또는 럼주 3통과 가격이 같았다고 합니다.
영국을 출발한 선박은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싣고 카리브해에 도착했습니다. 노예들을 내린 빈 배에는 설탕을 가득 싣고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대서양을 한 바퀴 돌면 수십 배의 수익을 올리곤 했습니다.
노예선은 대개 100에서 300톤급의 소형 선박들이었는데 노예상들은 가능한 한 많은 노예를 실으려고 했습니다. 심한 경우 배 밑바닥에 500명의 노예를 싣기도 했습니다. 1781년 노예 무역 사상 가장 비인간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리버풀 소속의 노예선인 종호, 처음부터 과도하게 많은 노예를 싣고 자메이카로 떠났습니다. 두 달이 채 안 되어 물과 보급품이 부족해진 종호. 선장은 놀랍게도 노예를 바다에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사흘에 걸쳐 종호는 노예 133명을 바다에 던져 익사시켰습니다. 그 누구도 이것이 잔혹한 학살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 선주는 이 사건으로 입은 손해를 보전해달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법원의 판결이었습니다. 노예를 던진 것은 말이나 화물을 던진 것과 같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게 1781년 얘기니까요. 지금부터 약 250년 전 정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노예가 너무나 당연한 걸로 여겨졌고요. 노예 숫자가 뭐 300만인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랬어요. 근데 그게 이제 노예로 실제로 살았던 사람이고 흑인들 잡혀오면서 죽었던 흑인들이 아마 100만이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 죽었고요. 그 노예 한 사람의 값이 얼마라고요? 럼주 3통. 그 다음에 힘들어지면 전부 다 물에다 다 수장. 이 아주 종호 사건은 아주 대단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에 역사적으로 남아있는. 그러니까 130만 명 그냥 버렸어요. 근데 나중에 법적으로 책임이 없다. 위험해지면 화물을 버리는 건 당연하지. 그게 그 시대를 나타내는 모습이었어요. 지금은 우리가 노예가 법적으로 전 세계에 전부 다 금지되어 있긴 합니다만, 예전에는 이걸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시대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게 250년 전 얘기입니다. 이게 깨어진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게 깨어진 세상의 민낯입니다. 이게요, 우리 한국 사회는 안 그랬을까요? 여러분, 칠천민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어요? 칠천민? 우리나라가 조선 말기, 구한 말기까지 갔을 때까지 우리나라에겐 7가지의 천민이 있었어요. 그 천민의 이야기, 우리나라의 경우도 한번 다시, 이건 지금부터 한 120년 전, 130년, 130, 40년 전 이야기입니다. 글로 한번 가서 보시죠.
광대와 포졸, 나무 껍질을 벗겨 장을 만드는 고리장, 무당과 기생, 그리고 동물 가죽으로 신을 만드는 갓바치와 백정은 칠천반이라 불렸다. 인간 대우를 받지 못하는 일곱 천인 계층이란 뜻이다. 그 중에서도 백정은 가장 낮은 신분이었다. 백정은 장가를 들어도 상투를 올릴 수 없었고 갓을 쓰거나 도포를 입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다.
코흘리개 어린아이도 나이 많은 백정에게 말을 놓을 정도로 인격적 수모를 겪어야 했다. 선택의 기회 없이 주어진 신분은 대를 물려 세습됐다. 차별과 멸시도 함께였다.
사실 고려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나 봐요. 전 인구의, 조선이 막 시작됐을 때 전 인구의 한 4.3% 정도였다고 그래요. 조선에서 이 노비들을 처음에 노비들끼리만 결혼시키다가 노비 숫자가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양천교혼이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내면서 양민과 천민이 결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대신 아이는 태어나면 뭐가 될까요? 양민이 될까요? 천민이 될까요? 천민이 되게 했어요. 그래서 노비를 더 숫자를 늘리는 거죠. 남자든 여자든. 그렇게 해서 숫자가 실제로 나중에 조선 말기가 됐을 때는 노비의 퍼센테이지가 40%까지 올라갑니다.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이게 참 놀랍죠. 인간을 종으로, 노예로 부리기 위해서 양민과 결혼하게 하고 거기서 애가 나오면 그건 또 노비를 만들고 그 노비를 또 양민과 결혼해서 그 놀이개죠. 뭐 성적 놀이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아이를 만들어내면 그걸 노비로 만들어내는 일들이 벌어진 거죠. 여러분, 이게 불과 150년 전 우리나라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타난 이 칠천민, 광대, 포졸, 고리장, 무당, 기생, 갓바치, 백정은 사람 취급을 당하지 못했고요. 이름도 없었습니다. 그냥 박가, 김가 이렇게 불렀지 이름도 불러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가 인간 사회 모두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어요. 한두 문제가 아니라 대표적인 것만 상당히 해결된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노예제나 우리나라의 백정제나 이런 것이 지금 해결됐습니다만 250년, 150년 전에는 이걸 당연하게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오늘날도 현대사회에 그런 문제가 없을까요? 아니요. 늘 누가 희생당한다고요? 약자가 희생당합니다. 약자가 희생당합니다. 이 두 경우에 노예 문제도 우리나라의 백정 문제에도 공통점이 있다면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별히 기득권을 누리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 제도를 당연하게 생각했다는 것이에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걸 가지고 돈도 벌고 이걸 가지고 자신들이 더 많은 안정과 번영을 누렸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의 민낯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인간은 자기가 모든 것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기준이 된 인간이 참 박애적이고 보편적인 어떤 사랑을 나누고 그러면 참 좋겠는데 인류의 역사는 그랬던 적이 1%도 되지 않습니다. 인류 역사는 대부분을 들여다보면 강자가 약자를 유린하는 역사였고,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 여성이 옛날과 비교하면 얼마나 이 상황이 좋아졌는데 라고 말하기에는 여성은 여전히 지금도 차별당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떨까요? 요즘 아동학대에 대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소리 소문 없이 고통당하던 아이들의 이야기가 조금 들려지고 있어요. 가장 세상에 힘없는 사람이 아이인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부모에 의해서 학대당하고 있는 일들이 지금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드러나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동물은 어떨까요? 버려지는 동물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인간뿐만 아니라 세상에 약한 존재들이 강자들에 의해서 유린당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여러분, 생태계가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생태계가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다. 하나님 나라를 부정하는 인간의 나라는 이런 고통을 피할 수가 없다. 이것이 상수로 존재한다 라는 게 성경의 가르침이고 예수님의 중심 사상의 아주 핵심적인 기둥 중에 하나이고, 제가 생각할 땐 제가 인간의 역사를 공부하고 내린 결론은 이것이 우리 인간 역사의 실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다음으로 이 나머지 반을 넘어가기 전에 우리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앞에 얘기한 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인간의 자기중심성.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정치로 대표되는 인간사회 문제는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뭐 조금 더 얘기하실 수 있다면 내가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혹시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얘기해 보시면 좋겠어요. 지금부터 옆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여러분들 친구들과 한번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다른 분들과 공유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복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희가 새로운 영상을 계속 업데이트하는데 그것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